세계로 뻗는 한국인 오늘의 게스트는 미국 샌안토니오에서 지난 15년간 미국 회계사로 탄탄한 경력을 쌓아오신 황희경 씨입니다. 황희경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사무실에 계신 것 같은데 회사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예. 예, 저희 회사 이름은 캘버리 퍼거슨이라고 하고요. 달라스, 샌안토니오, 휴스턴, 우드랜드, and 포트워스에 저희가 지점을 가지고 있고 저희 회사는 audit이랑 tax랑 advisory and accounting 서비스를 하고 있는 회계법인입니다.
샌안토니오 가본 적이 없는데 어떤 도시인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샌안토니오는 텍사스 남부에 있고요. 한국으로 말하자면 논산 훈련소 같은 그런 군인 훈련소가 있는 도시예요. 군인들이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많은 군인들이 3년마다 여기저기 살다가 retire를 많이 하시고 그래서 노인의 비율도 많은 곳이고 물가가 다른 곳보다는 싸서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가지고 다른 곳보다 더 많은 것을 누릴 수 있는 도시. 그리고 멕시코가 자동차로 약 3시간 거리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히스패닉 비율도 많은 도시. 하지만 아시아는 굉장히 적은 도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샌안토니오로 바로 가신 건가요?
한국에서 회계사 준비를 하면서 대학교를 사실 다녔었고요. 그 다음에 미국 와서 회계사 시험을 패스를 했고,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LA에서 취업을 했고요. 결혼하면서 텍사스로 와서 회계법인에서 이제까지 쭉 일을 했습니다.
그럼 그 회계사라는 직업으로서 가장 매력 있는 점이 뭘까요?
우선은 전문직이라는 거, 그거가 가장 사실 매력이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는 직장이니까 job security가 굉장히 좋은 것도 매력이 있는 것 같고요. 일이 많지만 저희는 보통 한 번 손님을 하시면은 20년, 30년 같이 가거든요. 그래서 그분들과의 관계, 즉 그분들에게 정말로 한마디씩 칭찬을 듣는 거가 내가 받는 월급보다는 사실 그분들과 같이 relationship을 맺으면서 진짜 rewarding을 갖는 것들도 있고요. 같이 일하는 사람들도 같이 옆에 전문가들이 많으니까 사실 얘기도 잘 통하는 점도 많고, 그러니까 저는 사실 다시 하라고 해도 약간 다시 선택을 할 것 같은 그런 직업입니다.
한국에서 미국 회계사 자격증 준비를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미국 회계사 자격증을 따면 어떤 이로운 점이 있는 건가요?
있으면은 취업을 하는데 저는 이롭다라는 생각을 해서 저는 미국 회계사 자격증을 먼저 따는데 중점을 줬는데 막상 일을 하고 나니까 사실 그것보다는 미국에서 취업을 하기 원하신다면 학교를 들어가시고 그 회계학과에서 학과를 통해서 취업을 하는 게 사실 더 쉬운 거라는 걸 사실 배웠어요. 15년 경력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이 인터뷰어를 하면서 그게 더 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미국 회계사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미국 회계사 자격증을 가지고 미국 회사에 도전하는 것도 좋지만 그것보다는 미국에 오셔서 대학교를 다니시면서 미국 문화도 알게 되고 그러면서 회사를 찾는 게 더 쉬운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자격증 같은 게 더 중요하지만 여기서는 사실 경험이 더 중요해서 물론 AICPA 라이센스가 있다는 게 이력서에 있는 게 보기 좋기는 하지만 그것보다는 내가 이 회사에서 어떤 경력을 쌓았다라고 그런 것들이 이력서에 써지는 게 더 보기 좋고 취직하는 데 더 이로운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서 하는 일은 보통 high net worth individual이라고 하는데 그분들이 대부분 굉장히 자산을 많이 갖고 계신 분들, 그래서 그 돈, 그것을 자산이 많이 있기 때문에 세금을 saving하는 방법을 모색하기 위해서 대부분 회계사를 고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쉽게 말해서 부자들을 많이 보는데 그분들의 겸손함을 보면서 사실 많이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텍사스는 카우보이들이 많아서 굉장히 부자셨는데 딱 걸어오시는 모습이 정말 반바지에 운동화에 정말 트럭 같은 거 트럭 하나 타시고 오시고 너무 우리들한테 너무나도 친절하게 잘해주시는 거 보면서 그러니까 아, 저런 사람들이 저런 겸손함으로 인해서 저렇게 부를 이루었구나. 그리고 또한 그분들이 자기 자식들에게 자산을 물려주는 방법을 보면서 많은 것을 배웠는데 그 중에 하나는 이제 할아버지가 손자, 손녀들에게 자산을 주는데 그냥 손자, 손녀들에게 그냥 아무런 조건 없이 자산을 주는 게 아니라 네가 20살 때 대학교를 들어가면은 내 자산의 10%를 너에게 줄 것이며 네가 20살 때 대학을 못 들어가면은 너는 1%만 받을 것이며 그렇게 아이들에게 나이별로 20살 때 얼마를 주고 30살 때 얼마를 주고 40살 때 얼마를 준다고 그렇게 조건을 달므로써 아이들이 spoil되지 않는 거, 그리고 그 손자들이 할아버지 돈이 내 돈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는 거를 보면서 많은 것을 사실 배웠습니다. 돈을 소유하는 방법?
음.
회계사는 사실 고용을 하면은 비싼 돈을 내야 하는데 온라인 tool은 마치 100불, 200불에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마케팅을 하는데 사실 제대로 하면은 온라인으로 하는 게 사실 싸지는 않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missing하는 폼들도 많고 폼이 들어갔었다면은 돈을 더 많이 save를 했는데 싼 패키지를 사면은 그 폼들이 다 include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사실 그래서 싼 건데 많은 분들이 그냥 내가 지금 당장 회계사한테 내야 되는 돈만을 가지고 온라인을 할 것이냐 회계사를 살 것이냐 그렇게 비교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희 회계사들은 온라인 tool을 쓰는 것을 굉장히 recommend 하지 않고요. 그래서 사실 회계사를 쓰는 게 훨씬 더 많은 돈을 save를 할 수 있고 사실 그리고 저희 회계사들은 그냥 당장 지금 current year에 세금을 saving 하는 것만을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in the future까지 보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올해는 세금을 많이 냈다 하더라도 in the future time에 내가 얼만큼 세금을 save할 수 있는 것까지 사실 저희가 그것까지 플랜이 되는데 그런 거는 사실 보이지 않는 거라서 손님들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냥 내가 드리는 인보이스만을 가지고 이해를 못 하시는 경우도 사실 많아서 저는 회계사를 쓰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같은 그 자격증을 갖고 있다고 해도 회계사를 찾아갔을 때 그 회계사마다 제가 얻을 수 있는 그 결과가 틀린가요?
많이 다르죠.
같은 회계사여도.
사실 손님들은 몰라요. 그러니까 손님들은 내 세금 보고가 가장 베스트인지 그냥 남들만큼 한 건지는 사실 손님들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는데 사실 저희들은 안에서 일을 하면서 우리가 베스트를 줬는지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작년에 했던 거랑 똑같이 해서 줬는지 사실 손님들은 모르거든요. 손님을 하나만 받는 게 아니라 손님을 100개를 해야 되는데 내가 손님한테 계속 1월 달부터 세금 보고 자료를 주세요 했는데 이분들이 안 줬어요. 근데 4월 1일 날 와가지고 나 이거 자료 주면은 지금 뭐 일주일 있다가 내가 loan을 받아야 되니까 세금 보고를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 사람만 내 손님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들어오는 순서대로 제가 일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항상 마지막으로 가야 돼요. 이 사람이 계속 재촉을 하면은 사실 나도 인간이고 모든 직원들도 인간이니까 사실 기분이 좋지는 않거든요. 이제 그러면은 그냥 이 사람이 달라는 그냥 product가 나오는 거죠. 어떤 내가 이거를 정말 많이 깊이 생각을 해서 베스트를 주는 것보다는 그저 남들이 한 만큼만 product로 이렇게 딱 deliver가 되게 돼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사실 그 인간 그 관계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회사와 그러니까 회계사와 손님과의 관계, 그리고 서로 respect 해주는 관계.
근데 정말 천차만별이라고 말씀을 드려도 돼요.
샌안토니오에는 아시안 비율이 적다고 하셨잖아요. 그럼 아시안으로 이렇게 미국 회사에서 생활을 하면서 뭐 불편한 점은 없으셨어요?
중국인 친구 중에 한 명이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가 텍사스 말고 되게 더 시골에서 grocery market을 갔었는데 어떤 백인 할머니가 자기를 딱 쫓아오더래요. 그래서 딱 뒤돌아보면서 왜 나를 쫓아오냐, 왜 나를 쳐다보냐 그랬더니 자기가 in person으로 아시아인을 본 것이 처음이라고 자기 인생에서. 텍사스의 남부는 그 정도로 아시안이 많지는 않은 곳인데 그러니까 제가 이제까지 15년 정도 경력을 가지면서 생각을 한 건 그러니까 아시아인으로서 좀 그러니까 다르게 구별받는 거는 나 스스로 내가 ceiling을 만드는 거라고 사실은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내가 만약에 잘하면 그 ceiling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지만 그 ceiling이 없어질 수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냥 외국인으로서 스스로 만드는 ceiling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없는 것 같아요, 사실은. 오히려 좋은 점도 있고 더 눈에 띄니까 <laughs> 좋은 점도 있는 것 같고 저는 굉장히 디테일한 거를 잘하고 굉장히 복잡한 수학 계산을 굉장히 잘하는데 나보다 잘하는 사람도 많지만 제가 그런 제 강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더 stand out 될 수는 있는 거지 저는 그 어떤 ceiling도 제 스스로 놓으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 너무 멋지네요. 멋진 얘기인 것 같아요. 네.
차별에 대해서 그렇게 민감하지가 않은데 여기서 이제 점점 오래 살수록 그 공평해야 한다는 그런 느낌이 더 이렇게 강하게 드는 것 같아요. 희경 씨 앞으로의 꿈과 계획에 대해서 들어볼까요?
저는 지금 <clears throat> 세무를 담당하고 있는 회계사를 하고 있는데 그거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보통 세금 보고를 사람들의 세금 보고를 도와주는 일을 하고 있는데 지금 제 앞으로의 계획은 세금 보고보다는 이제 세법을 공부하고 싶은 거, 더 깊숙이 공부하고 싶은 게 저희 꿈입니다. 예전부터 그냥 법에 대해서 더 많이 공부하고 싶었고 사실 어떻게 보면은 세금 보고는 제가 하는 부분도 많이 있지만 소프트웨어가 해주는 부분도 사실 많이 있어서 세법을 많이 모르더라도 세금 보고가 사실은 가능은 해요. 근데 저는 그것보다는 조금 더 전문적으로 세법을 공부를 하면 더 재미있을 것 같고 그리고 세법을 공부할 때 저는 더 흥미를 많이 느꼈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는 법 쪽으로 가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회계사로 일을 하고 싶어하는 젊은 친구들한테 경험자로서 조언 한마디 해주세요.
제가 항상 이제까지 이거를 믿고 살아왔던 것 같은데 미국 취업이 불가능하다라고 믿는 친구들한테는 불가능할 거고요. 그다음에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방법을 찾는 친구들한테는 방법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무조건 스스로가 스스로의 그 문들을 닫지 말고 내가 꿈이 있다면 찾아 나서면 반드시 그 도어가 열리는 거. 그래서 그거를 꼭 믿고 가라고 저는 젊은 친구들한테 말해주고 싶습니다.
점점 어두워지고 있는데 퇴근도 못 하시고 저희랑 대화하시느라 이렇게 늦게까지 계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되게 궁금해지고 저는 상상만 하지만 언제 기회가 된다면 꼭 한번 가보고 싶네요.
<laughs> 네.
희영 씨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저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